안녕하세요. 최은정 교수입니다. 윈도우즈보안과 운영실습 윈도우 PC 내부구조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지난 시간에는 레지스터와 메모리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봤고요. 그 다음에 몇 개의 기본 코드를 기준으로 해서 레지스터 값의 변화를 확인해 봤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 처음 예제로 사용했던 프로그램을 한번 어, 전체적으로 한번 다 이제 그 disassembler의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메모리에 적재가 되고 이제 어떻게 할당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여지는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메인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서브루틴을 두 개를 호출을 합니다. 네, 그래서 각각의 함수의 이름은 sum과 마이너스 함수이고요. 두 개의 값을 받아서 덧셈 결과와 뺄셈 결과를 출력하는 겁니다. 네, 이제 앞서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메인 함수가 아니라 tmain 함수를 썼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그냥 예, 메인 함수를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편하신 대로 하셔서 아주 간단한 형태의 프로그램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적으로 제가 컴파일한 그 어, 아이디이 환경은 어, Code Blocks에서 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지엔유 지엔유 C 컴파일러를 사용해서 compiling을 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이 컴파일러에 따라서 어, 이 어세 그 disassembly binary 코드가 조금 다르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나오는 형태의 컴파일러를 사용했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직접 작성해서 해보시고요. 혹시 그게 잘 안 되면 제가 올려드린 어, exe 파일을 이용하셔서 예, 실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실습 전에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코드에서 봤던 것처럼 이제 요거는 총 세 개의 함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함수, sum 함수, 마이너스라는 함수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 메인 함수야 뭐 당연히 기본 함수이기 때문에 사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메인 함수 안에서 서브루틴으로 sum과 마이너스 함수가 예, 호출이 됩니다. 그래서 편의상 서브루틴으로 사용한 함수는 앞에 call이라는 명령어를 집어넣습니다. 자, 이제 당연히 요 sum에 관련된 코드가 있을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관련된 코드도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프로그램은 실제 메인 안에서 모든 게 동작이 되고, 예, 서브루틴까지 가는 건 왔다 갔다 하겠지만 실제 호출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그램이 처음 실행이 되면 이제 메인부터 실행이 되겠죠? 메인을 실행을 하다가 네, sum 함수를 만나게 되면 그 순간 sum 함수로 예, 점프를 하게 될 겁니다. sum 함수에서 return 값을 만나는 순간 다시 어떻게 돼요? 네, sum 함수의 거의 끝줄로 오겠죠? 네, 끝줄로 와서 뭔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하고 나서 다시 어, 마이너스라는 어, function call을 만나게 되면 다시 한번 마이너스 함수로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함수를 다 종료하고 나서 예, return 값이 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저기 기억을 하시겠지만 코드 섹션에 메인 함수가 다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 위에 데이터 섹션에는 전역 변수로 선언되는 변수에 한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나머지 대부분의 그 내용들은 어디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예, 스택에 다 들어간다고 그랬죠. 근데 만약에 이제 메인 함수에서 새로운 서브루틴을 호출하게 되면 예, 그것도 역시 스택 영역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함수의 경우는 네, 기존의 그 메모리에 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별도의 스택 공간에 할당이 되고요. 이제 스택 공간에 할당이 될 때 우리 저희 아까 잠깐 봤지만 그냥 단순히 뭐 값 하나 집어넣는 형태가 아니라 이건 함수가 통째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함수에 관련된 스택 프레임하고 이에스피, 이비피가 다 할당이 돼서 마치 메인 같은 하나의 구조가 리턴, 그러니까 어, 스택에 들어가는 형태로 구성이 됩니다. 자, 이제 아까 보셨던 소스 코드가 실제 기계어로 변환이 되면, 네, 이제 다음과 같은 형태의 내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제 이거는 코드의 일부만 나온 거기 때문에 저희가 역시 이해하기 어려운 형태의 코드이긴 하지만, 자, 맨 처음에 이제 Immunity Debugger에서 exe 파일을 오픈하게 되면 아마 커서가 요 맨 위로 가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요 변지수가 약간 다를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어, 대부분의 비슷한 환경에서 컴파일을 했다고 하면, 어, 저랑 동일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공공사공 일이팔공의 맨 처음에 시작 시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진행되는 형태로 나옵니다. 아, 잘은 모르겠지만 중간에 콜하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콜하는 부분 중에 sum이라고 나와 있는 것들 있죠? 네, 여기 그 이렇게 어, DWORD 포인터로 된 부분 말고 이 부분은 이제 주로 주로 이제 그, 어, 써, 우리가 구현한 방금 소스 코드로 구현했던 이 그 뭐 메인 함수라든지 뭐 또는 sum 함수라든지 마이너스라든지 아니면 어, 들어가다가 printf문처럼 특병, 특정한 일을 해야 되는 쪽으로 가야 될 때 이제 주로 콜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저희가 이 코드를 전체적으로 이해하기는 아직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 조금 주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 이제 아까 레지스터 바뀌는 건 확인을 했고요. 함수 호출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 우리가 이 그 프로그램이 동작하거나 그런 함수의 동작, 그 다음에 이제 과정을 이행할 때는 아, 함수가 어떻게 호출되고 종료되는지를 보면 좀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함수의 호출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 다음에 종료에 따른 아, 스택 프레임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당연히 기본적으로 메인 함수가 올라가게 될 거예요. 자, 이 메인 함수가 이제 올라가게 되면 이제 메인 함수도 동일합니다. 어, 메인 함수를 종료하고 나서 돌아가야 될 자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return address를 여기다 맨 기본적으로 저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turn address 위에는 스택 프레임 포인터에 해당하는 영역을 잡아주고 이제 거기에 이제 어, 버퍼를 생성을 해서 필요한 데이터들을 이제 집어넣고 저장할 수 있도록 구현을 합니다.
자, 이제 메인 함수를 쭉 진행을 하다가 저희가 무슨 함수를 만나죠? 처음에 아마 sum 함수를 만날 거예요. 자, sum 함수를 만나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네, 이제 메인 함수도 함수지만 sum도 함수이기 때문에 반드시 얘가 돌아와야 되는 return address가 필요할 거예요. 그렇죠? return address가 필요할 거고 나름의 이제 스택 포인터를 이제 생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우리가 sum 함수를 호출을 할 때 sum에 이렇게 해서 x, y로 이제 호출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호출될 때는 x값, 그 다음에 y값을 이제 저장을 하게 되고요. 그 위에 이제 return address에 해당하는 내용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자, return address에 대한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고 여기서부터 새로운 스택 프레임 포인터가 생성이 돼서 이제 그 위에 이제 데이터가 들어가는 형태로 구성이 됩니다. 자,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새로운 형태의 원래는 저희가 이제 기준으로 보면 네, 이게 이제 어, 기준이 되는 스택 네, 어, base 포인트가 되겠죠? 네, base 포인터가 이제 여기에 있다가 이제 요렇게 딱 수행이 되면 예, 요게 이제 어, 이비피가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새로운 기준으로 여기에서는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매핑이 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어, sum 함수를 다 종료를 하고 나면 네, 어, 이제 return 값을 만나겠죠. sum 함수에서. 네, sum 함수에서 return 값을 만나게 되면 에, 그 순간 요 return 하는 순간에는 어떻게 돼요? 요 위에 있는 내용을 이제 다 수행했기 때문에 어, 다 해지를 시키고 나서 어, 결국 원래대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거죠. 네, 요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스택 프레임은 어떻게 바뀔까? 스택 프레임은 이제 기본은 여기 밑에를 잡고 있다가 서브루틴을 만나는 순간 기준이 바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새로운 스택 프레임이 생성이 됐기 때문에 새로운 스택 프레임의 생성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어, 서브루틴에서는 접근이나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저희가 어, 이 함수를 call하면서 xy 값하고 return 값 이게 다 들어가고 이제 들어가졌죠. 그러면 이제 새로운 이비피가 선, 선 이제 선정이 된 상태이고 그 다음에 그 EBP 위에 또 이에스피가 따로 있겠죠. 네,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 기존의 파라메터로 갔던 값을 접근을 해야 되면은 어떻게 하냐? 그럼 이비피를 기준으로 해서 네, 이제 요게 바이트 수를 기준으로 하겠죠. 그래서 어, 팔 번만큼 더한 데 주소값에 있는 내용, 그 다음에 C만큼 더한 데 주소값에 있는 내용, 요거를 이제 move하는 가, 과정을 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죠? 파라메타 x, y, x와 y에 해당하는 값을 어, 실제 sum 함수에서 사용하는 변수 값으로 이제 넣어주는 일을 여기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게 스택 어, 이비피를 기준으로 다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또 하나의 어, 이제 효율적인 그 스택 프레임을 이용해서 접근하는 방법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코드를 한번 보려고 그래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함수 호출이 어떻게 되고 스택 프레임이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이 부분은 저기 어, 우리가 sum 함수를 호출하는 부분입니다. sum 함수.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함수 말고 sum 함수를 호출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서서 설명을 드렸죠. 이 부분이 바로 저희가 그 어, x에다가 구를 넣고 그 다음에 y에다가 칠을 넣는 그 장면이죠. 네, 그 integer, integer 선언했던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실제적으로 값이 들어가는 거는 여기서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여기 부분에서 예, 실제적으로 값은 들어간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함수를 호출을 했을 때 이제 sum, 이게 sum이 이제 말 그대로 예, 서브루틴 함수인 sum 함수를 호출했을 때입니다. 보시면은 sum 함수 점 어떻게 돼요? 이게 이제 이거 파일 이름이 sum이어서 sum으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로 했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sum 점 exe 파일이기 때문에 sum 점 exe 파일에 공공사공일삼오공의 주소에 뭐가 있어요? 예, 여기서 function call하는 첫 번째 서브루틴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이 공공사공일삼오공이 어디죠? 예, 여기. 예. 요 윗부분이죠. 예, 이 윗부분이 바로 어, 우리가 앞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실제 sum의 서브루틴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어, 그 주소 내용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주소가 여기랑 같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결국은 이 주소로 이제 점프하는 형태로 이제 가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이 부분하고 요 몇 개의 라인만 조금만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call 명령어가 있는 거죠. 예, sum 지금 현재 exe 파일에 어, 공공사공일삼오공에 해당하는 주소값으로 점 이제 call을 해라. 예, 가라 이런 얘기겠죠. 그러면 어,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요걸로 가기 전에 얘를 어디로 복귀해야 되는지 주소가 필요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얘가 계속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수행하고 나서 돌아오면 수행해야 되는 명령어는 어디일까요? 예, 여기죠, 여기. 여기 주소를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원래 이제 원래 값을 한번 먼저 볼게요. 레지스터의 값을. 원래 레지스터의 값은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수행하고 있는 어 명령어의 주소 값이 공공사공일삼구오죠. 예, 그래서 그게 일삼구오 값이 세팅이 되어 있고 나머지 레지스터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명령어를 한번 수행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나? 수행이 기존에 있는 어 저기 메인 함수의 이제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건 이제 메인 함수겠죠.
자, 메인 함수가 함수 call을, 함수 call을 만나게 되면 예, 기본적으로 return 값을 여기에다가 저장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메인 함수의 어, 스택 포인터의 위치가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서브루틴 함수로 가서 이제 저희가 한번 요, 요 번지부터 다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레지스터의 값의 변화도 한번 조금 기억을 해주세요, 여러분들이요. 자, 그 다음 코드는 뭐냐면, 이제 그 해당하는 사공일삼오공의 라인에 가서 맨 처음에 어, EBP 값을 push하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네, EBP 값을 push를 해가지고요. 그래서 이게 앞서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return 값까지 집어넣었죠? 네, return 값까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함수 call이 일어나서 여기에서 그 EBP 값을 push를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그때부터 새로운 스택 프레임의 영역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어, 레지스터 값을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레지스터 값은 네, 지금 현재 그 처리하고 있는 명령어의 주소, 명령어 포인터의 주소가 요 값이에요. 그래서 요 값으로 나타나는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ESP 값이 이제 저희가 push를 했기 때문에 어, ESP 값에 대한 정보가 이제 나타나는 겁니다. ESP 값이 나오고 지금 어, ESP 값에 어, ESP 값 자체를 이제 push를 하기 위해서 예, 스택의 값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잠깐 보시면 우리가 이제 그 ESP 값, 요 값이 어디로 들어가는지도 같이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스택 프레임 포인터까지 생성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자, 이에스피의 값을 네, 이비피에 이제 집어넣는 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코드를 중심으로 한번 보면은, 네, 코드로 중심으로 보면, 요 이제 두 번째 라인에 해당이 되겠죠? 예, 두 번째 라인에 해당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레지스터의 값은, 네, 따로 변동은 없습니다. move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었던 이, 어, 에, 어, 스택 프레임 포인터가 새로 생성이 됐기 때문에 이에스피의 값은 변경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비피랑 ESP 값을 같이 매칭을 시켜줍니다. 이제 새로운 여기서부터 이제 스택을 쌓기 위한 작업을 하겠죠. 네. 그리고 나서 그렇게 되면 이제 EBP 값이 어 아래에 있던 EBP 값이 예, 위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예, 그리고 앞서서 우리가 그, 어, EBP 값을 push하는 작업을 했었죠. 그래서 EBP 값을 push를 했기 때문에 앞서서의 push된 EBP 값, 요 EBP 값이 네, 앞서서 push된 요 이비피의 값이 네, 여러분들 여기 밑에 보면 예, 스택 영역에 얘가 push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돌아갔을 때 EBP 값을 다시 예, 회복을 하거나 원상복귀할 때는 이제 이 값을 다시 사용을 하겠죠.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어, 스택이나 또는 요 저기 레지스터 값이 변동이 계속 일어나면서 어, 새로운 스택 프레임 포인터를 생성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비피를 주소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새로운 데이터를 위에 쌓을 수 있도록 이제 해주는 겁니다. 네. 뭐 그 이후도 계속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선 특별한 변동은 없기 때문에 registry 값의 변경을 중심으로 한번 이후 코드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총 어, 우리가 이제 EBP 값에 세팅하고 그 다음에 스택 포인터 위치까지 맞춰준 다음부터 그냥 간단한 move 코드들이 나옵니다. move 코드와 그 다음에 덧셈한 결과를 리턴해주는 그런 코드까지 나타나죠. 리턴 코드까지요. 자, 첫 번째 라인을 실행을 할 때에 그 registry 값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스택 값까지 다 같이 할- 살펴보도록 할게요. 스택 값에는 저희가 이거를 끝나고 돌아가서 리턴을 했을 때 어, 그 다음에 수행해야 되는 명령줄의 그 정보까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EDX 값이 바, 어, 이, 이 라인에서는 EDX 값을 바꾸고 EAX 값을 바꾸는 거죠. 예. 그 다음에는 EAX, 이비피를 바꾸는, 이비피를 pop하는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요 첫 번째 라인에서는 어, 앞에 결과 그 EBP 값이 바뀐 형태가 이제 화면에 출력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그 다음 두 번째 줄에서는 네, 어, 앞에 어, EDX 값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해당하는 결과가 이제 화면에 출력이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예상했던 것처럼 저희가 구 더하기 칠을 하기 때문에 해당하는 구 값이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네, EAX 값이 바뀌죠. 네, 여기 역시 칠을 저희가 어, 구 더하기 칠하는 마지막 두 번째 변수 값이 나오고요. 아, 이제 자, 이제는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실 것 같긴 하지만 예, 이아이피가 계속 명령행이 바뀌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줄을 실행을 하고 나면, 네, 어, 결혼, 이제 결, 이제 덧셈을 이제 수행을 하기 때문에 덧셈에 대한 결과가 이제 여기에 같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역시 명령행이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팝 실행을 하게 되면, 팝 실행을 하게 되면, 지금, 어, 저희가 원래로 돌아가야 되는 지점에 대한 정보를 이제 다시 가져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져오게 되는 정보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리턴할 수 있는 형태의 어, 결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돌아갈 주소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요게 리턴이 끝나고 나면 우리가 앞에서 수행했던 요, 이 call 라인이 이제 드디어 이제 끝이 난 겁니다. 네, 프로그래밍을 call했던 라인이 드디어 끝이 나고 이제 그 다음 번째로 가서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 상태에 해당하는 registry 값하고 그 다음에 스트리, 그러니까 스택 값을 확인해 보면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어, 지금 뭐 그냥 포인터 부분은 그렇지만 스택의 값이 원래는 요 부분이 저장이 되어 있었죠. 왜냐면 어, 이 프로그램이 call이 끝나고 나서 다시 돌아가야 되는 지점에 대한 정보, 그러니까 리턴 지점에 대한 어드레스 정보가 지금 스택에 들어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 스택이 다시 팝이 되면서 요 값으로 이제 들어가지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수행을 할 때 이전에 있었던 이제 스택이 밀려오면서 밑에 저장됐던 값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어, 지금 바로 밑에 있는 칠, 구 하는 거는 뭐예요? 예, 어, 메인 함수에서 로컬 변수로 선언했던 것들이 이제 계속 남아 있는 겁니다. 왜 그래? 레, 메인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런 값들을 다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여러분들 우리 조금 약간 복합적인 내용이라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좀 앞으로 가서 한번 다시 보면은 지금 저희가 어, 최종적으로 봤던 코드 내용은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부분부터 sum 함수에 대한 메인 함수 부분을 쭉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서브루틴 함수까지 넘어가는 부분은 이제 같이 봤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이 어셈블리 형태의 코드를 봤기 때문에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고, 아, registry가 뭐고 스택이 뭐고 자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 어, 가급적 이제 앞에 강의했던 내용들을 좀 참조하시면서 내용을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이제 Immunity Debugger에서 요거 내용을 따라가는 부분을 또 짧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도 실제 한번 직접 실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